이 시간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백구십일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깊은 밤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오늘은 담임 목사님이 목동선교에서 주최하는 목회자 수양에 참가하셔가지고 제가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이 쪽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기쁨의 말씀이 이 시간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셰익스피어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아플 때 우는 것은 삼류고, 아플 때 참는 것은 이류고, 아플 때 즐거워하는 것이 일류다. 왜 그런 말을 했을까요? 아픔이 오면 아파하는 게 사람의 본능입니다. 그리고 그 본능을 거스르는 만큼 다른 사람보다 더 뛰어나게 평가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내가 가진 상황은 바꾸지 못해도 나의 마음을 바꿔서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일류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일류의 인생을 왜 살고 싶어 할까요? 성공하고 싶은 욕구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렸을 때 가난해서 지금 더 나은 삶을 살고 싶기도 하고, 또 내가 어렸을 때 가난했기 때문에 내 자식에게는 물려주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또 남과 비교해서 내가 정말 좋은 차를 타고 또 좋은 옷을 입고 뽐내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그런 가치가 아니고 그리스도인의 그 인류의 인생은 무엇일까요? 저는 어떤 일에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기쁨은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고 또 다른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마게도냐에서 환상을 보고 건너가서 세워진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힘들 때마다 연보도 보내주고 또 함께 기도해주면서 신앙을 쌓아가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함께 그곳에서 사역했던 에바브라 디도가 거기서 건강을 잃고 또 잠시 바울과 떨어져 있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 빌립보 사람들이 점점 힘들어가는 그 영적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실망감에 빠지기도 하고 또 서로 적대적인 갈등 관계에 들어가면서 힘들어하는 관계 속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런 어려운 상황에 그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기뻐하라고 오늘 말씀합니다. 그리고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말합니다. 이때는 그리고 이 기뻐하는 모습을 이 너희의 서로 관용하고 서로 이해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는 로마의 박해가 심할 때였습니다. 박해를 한다는 것은 복음을 멈추게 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막으려는 상황 가운데서 이 사람들에게 바울이 정말 어떻게 기뻐할 수 있고 이 기뻐하는 모습을 왜 보여주라고 했을까요? 그 모습이 보여, 복음을 증거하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좋은 일이 있었을 때 기뻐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어려움 가운데서 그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할까요? 저 사람 정신이 나갔다고 얘기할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저런 슬픔 가운데서 또 박해 가운데서 나의 몸이 아픈 가운데서 기뻐할 수 있지? 어떻게 저런 박해를 당하는 데서도 서로의 그 마음을 살펴주면서 기뻐할 수 있을까? 그들이 가지고 있던 것은 어떤 마음이길래 서로 기뻐하고 또 서로 사랑해 줄 수 있을까? 사람들이 궁금해할 것입니다. 이제 저도 친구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너는 어, 어떤 상황 가운데도 어떻게 기뻐하느냐라는 질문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제 저희 아버지가 사업이 어려워지셔가지고 제 이름으로도 빚을 남기셨습니다. 그때 제가 이제 대학원, 신학대학원 졸업 앞두고 있을 때인데, 아니, 졸업이 아니고 입학을 앞두고 있을 때인데, 대학원에 들어가려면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학비도 있어야 되고 또 학교 다니려면 생활비도 있어야 되고 그런데 제 이름으로 빚도 갚아야 되니까 앞길이 막막했습니다. 근데 그런 가운데서도 저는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하시고 싶은 일이 있다고 분명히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입학을 하면서 사역을 하고 또 평일에는 월요일 이렇게 화요일 저녁 이렇게 알바를 하고 그러면서 공부도 하고 이렇게 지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도 쉬는 날이 없잖아요. 근데 친구들이 이제 안 믿는 친구들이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니 어떻게 부모님을 원망할 수도 있고 또 학교를 그만둘 수도 있고 굳이 안 가도 되는데 천천히 그렇게 갈 수도 있는데 어떻게 그 마음을 가지고 기쁨으로 살아가냐 이런 질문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저에게 바꿀 수 없는 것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쁨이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소명이 저를 움직일 수밖에 없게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여기까지 나오는데도 또 오늘 새벽을 깨우는데도 여러분이 몸은 곤고할지라도 그 기쁨이 있기 때문에 나오셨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 기쁨이 우리를 살아가게 하고 또 정말 그 말씀 가운데서 늘 우리를 성장하게 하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한다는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정말 이 기쁨을 너무 궁금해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정말 또 그리고 젊은 사람들뿐만 아니고 이제 은퇴를 앞두고 앞으로 살 길이 막막한 사람들이 모두 주목하는 것이 자기계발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내가 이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새로운 일을 도전하는데도 두려움 없이 다시 도전할 수 있을까? 라는 것이 정말 사람들의 큰 관심거리입니다. 그래서 서점에 가보면 자기계발서가 진짜 많습니다. 서점에 한 곳에 빽빽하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새롭게 나오는 게 그런 전문가들의 자기계발서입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정신력이 강해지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신들만의 방법으로 정신력을 강하게 해서 성공에 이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그 복음의 기쁨을 유지하는 방법이 오늘 말씀 육 절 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이 평강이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니라. 기쁨을 유지할 수 있는 우리의 방법은 나의 걱정과 염려를 내려놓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맡길 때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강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얼마나 놀랍냐면 모든 지각을 뛰어넘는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지각을 뛰어넘는다는 것은 모든 것을 초월한다는 의미입니다. 걱정하기를 중단하고 기도한다면 그 초월을, 모든 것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에게 임하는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오는 이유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도로 나의 생각과 걱정을 내려놓고, 그리고 생각과 걱정이 있더라도 그것을 생각하기를 중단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최근에 저희 집에 여러 가지 일이 있었습니다. 갑자기 아버지가 숨쉬기 힘드시다 그래가지고 병원을 갔는데 이제 심장 그 동맥이 막혀 있어서 스텐트 수술을 하셨습니다. 그러고 났는데 저번 주에, 저저번 주에 이제 제가 휴가였는데 친구들이랑 나가서 휴가를 즐기고 있는데 갑자기 또 새벽에 막 일어났더니 전화가 와 있었습니다. 갑자기 엄마가 쓰러지셨다고 응급실에 갔다고 전화가 왔습니다. 이제 이석증이 예전에 생겼었었는데 다시 재발해가지고 이석증이 또 생겼다고 그렇게 전화가 왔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제 휴가를 끝나고 주일에 토요일 주일을 보내는데 갑자기 여기 옆구리가 너무너무 아픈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진통제를 먹고 참다가 월요일날 병원에 갔더니 요로결석에 걸렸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돌을 깨야 된다고, 그래서 그 체외 충격파 수술이라는 걸 이제 석쇄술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런 가운데 이제 제가 병원에 누워 있으니까 너무 수술을 앞두고 이제 작은 시술이지만 안 해본 거니까 너무 두려운 마음이 드는 겁니다. 근데 이런 아픔과 또 가정의 일 가운데서도 아, 하나님이 이것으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싶으실까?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어떻게 인도하고 싶으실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시술을 기다리면서 너무 두렵지만 그 생각을 하니까 제 마음에 평안함이 찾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수술을 받으면서 아프긴 아프잖아요. 근데 이제 그 거기 헤드셋을 끼워줍니다. 기계 소리가 너무 크다고 거기 피아노 반주가 나오는데 원래는 거기가 그 병원이니까 종교 음악이 나오면 안 되는데 그때 갑자기 내 이름 아시죠? 그 피아노 음이 딱 나오는 거예요. 근데 딱 그 부분만 선명하게 나오더라고요. 그 한 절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 정말 이렇게도 응답을 하시는구나. 내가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고 고백하고 그 기쁨 가운데 살아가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또 내, 나의 인생이 늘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도 정말 염려를 가지고 나온 분이 계시다면 그것을 내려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깊은 기도 가운데서 참된 하나님의 평안이 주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그 평안으로 오늘 하루 우리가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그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가운데 기쁨이 넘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텐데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그 일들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기쁨으로 나아가기를 기도하고, 또 두 번째로는 우리 서로 함께 아파하는 공동체가 있으면은 그 사람들을 위하여서 기어, 기도해 주시고, 또 세 번째로는 우리 출타 중이신 담임 목사님 오고 가는 길 안전하고 또 더욱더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오는 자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주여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 모든 것이 달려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고백 가운데서 아버지 우리가 두려움을 내려놓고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기쁨이 넘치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있을 때 기쁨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아니고 아버지 정말 그것들을 하나님께로 내려, 내려놓을 때 그 기쁨이 가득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세상은 궁금해합니다. 우리들의 모습을 궁금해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기뻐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평안함 가운데서 살아가는지 기뻐, 궁금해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더욱더 우리 곁에 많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느끼는 평안과 정말 주를 향한 그 기쁨이 정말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나타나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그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겨낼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쓰시겠다는 그 믿음 때문입니다. 아버지, 그 믿음을 우리가 오늘도 안고 살아갈 때 우리 하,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아버지 정말 그 가운데서 살아갈 때 더욱더 깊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경, 신앙의 경륜이 깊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는 알 수 없으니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늘 인도하여 주셔서 성령님께서 깊이 관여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길 가는 가운데서 다른 길로 선택하고자 한다면 그 길을 바른 길로 알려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그 길 가는 가운데서도 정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한 걸음 한 걸음을 떼는 우리 강서제일 가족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특별히 하나님, 정말 그 담임 목사님이 출타 중에 계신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그 가운데서도 우리 교회를 지켜주심을 감사하면서 아뢰오니 정말 그 담임 목사님이 왔다 갔다 하시는 그 길이 안전하게 하여 도와주시옵고 또 목회자 수양회 가운데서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나는 체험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의 신앙이 더욱더 많이 이야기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지 않으면 어느 것 하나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강서제일교회 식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더한 바라옵기는 정말 우리 공동체 지체 가운데 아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 아픔 가운데 신음할 때 모른 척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만져주시옵고 또 더욱더 쇠약해지는 그 마음 가운데서도 말씀하여 주셔서 또 옆에 공동체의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우리가 더욱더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한 교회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옆에 있는 지체들의 아픔을 모른 척하지 않고 우리가 더욱더 기도하기 힘쓰며 모이기 힘쓰며 예배하기 힘쓰며 늘 하나님과 함께 간구하며 힘쓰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가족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주심을 기뻐합니다. 우리가 그 기뻐하는 가운데서 정말로 우리의 삶이 다른 사람에게도 기쁨을 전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지켜주시옵소서.